예수님을 영접하는 순간 곧바로 하나님께서 말씀하세요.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너에게 주셨으니 너희는 이 세상 모든 사람이 너를 따르는 자가 될 것이다 말씀하십니다. 그래서 우리가 리더로 성장하는 것을 꿈꿔야 된다는 거예요. 스스로 일어서고 스스로 뛰고 스스로 세상을 향해 나가는 리더가 되어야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복의 사람이라면 복의 말과 복의 태도와 복의 얼굴과 복의 삶을 살아야 된다는 것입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리더로 삼으셨다면 리더에 맞는 품위를 지켜나가기 간절히 축복합니다. 이제부터 여러분은 함부로 살 수 없어요. 성전으로 부르셨어요. 돌아다니는 성전이에요. 예전에는 그냥 지어놓는 그냥 그 자리에 있는 성전이었다면 이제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돌아다니도록, 여러분이 세상의 기준처럼 돌아다니도록, 그래서 여러분을 통해서 하나님의 나라가 확장되도록 여러분을 부르셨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리고 여러분이 안 되는 것이 있다면 실망할 필요 없어요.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빚으실 거예요. 나의 자녀가 무시받고 나의 자녀가 멸시받는 것을 부모는 참지 못합니다. 하나님도 똑같습니다. 여러분, 세상 가운데서 하나님은 누구보다도 존경받길 바라고 세상 사람들에게 사랑받길 원하고 신뢰하고 최고로 멋있는 사람이 되길 원하시는 분이 하나님이십니다. 그래서 여러분을 성전 삼으신 거예요. 하나님의 임재가 여러분 안에 거하신다는 것입니다. 오늘 여러분 더 사랑하는 사람으로 바뀌길 바랍니다. 아멘이십니까? 더 존경받는 사람으로 바뀌길 바랍니다. 정말 멋진 사람으로 변화되길 원합니다. 주님께서 누구보다도 원하십니다. 여러분은 하나님의 성전입니다. 여러분은 하나님의 기준이 되어야 되기 때문에 절대로 흔들리지 않는 기준이 될 줄 믿습니다.